SK 하이닉스 관련된 걸 두고 질문을 좀 드릴게요. 도에서 역할을 할 때 얼마를 투자하는 걸로 하고 SK에다가 해드리는 것이 무엇 무엇이 약속이 된 건지.
하이닉스가 청주에는 랜드를 분야를 하겠다라고 의사결정을 해서
사업을 진행할 수 없을 정도로다가 주민들이 반대하고 있잖아요. LNG 발전소 짓는데 기반 구축하는데 도움을 주기로 했으면 도에서도 그렇고 시에서도 그렇고 해줘야 맞는 거예요. 거기 아파트 주민들 몇 사람들 때문에, 거기 아파트 주민들 몇 사람들 때문에 우리 도의 경제가 흔들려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도에서 명확하게 조건부로다가 이렇게 35조 투자하는 걸로 해서 LNG 발전소 거기다 짓는 걸로 했다. 그러니까 주민들은 협조해달라.
맹경재 도경제통상국장은 청주 시민 앞에 사죄하고 깊이 반성을 해야 할 것입니다. 경제통상국장이라는 사람이 뭐 전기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상한 정치적인 구호를 내세워가지고 도민을 우롱하고 청주 시민을 무시하는 그런 기고를 했다는 것은 이 사람들이 얼마나 인식이 구태연한지를 여실히 증명하고도 남는다고 봅니다.
SK 그 환경영향평가서를 천천히 봤습니다. SK 하이닉스 스스로 질소산화물이 연간 205톤이 발생한다고 인정을 한 부분이었고요. 이를 수치로 환산한다면은 실제로 지금 경유차 27만 대분의 질소산화물 발생량과 동일한 연간 발생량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것이 만약에 정말로 청주시에 전기가 모자라서 그렇다면은 저희 주민들이 청주 시민을 위해서 기꺼이 희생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청주 시민이 아닌 단순히 SK 하이닉스만을 위한 발전소라는 것이 낱낱이 밝혀졌습니다. 그것도 SK 하이닉스 스스로도 자기네들은 전기를 팔 수 없다고 인정을 했고 자기들만 쓴다고 했습니다. 이게 가장 의문점입니다. 정작 필요한 건 SK인데 왜 그 피해는 우리 주민들 그리고 청주 시민들이 고스란히 떠안아야 되는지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
지난해 11월 충청북도 경제통상국 행정사무감사에서도 박문희 충북도의원의 막말에 미세먼지 충북시민대책위는 이를 규탄하고 충청북도의 입장을 밝히라고 촉구한 바 있다. 그러나 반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충북도는 무답이다. 이시종 충북도지사는 더 이상 충북도의원과 공무원 뒤에 숨지 말고 앞으로 나와 SK하이닉스 LNG발전소 건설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밝혀라. 충북도민이 지켜보고 있다. 2020년 5월 14일 미세먼지 해결을 위한 충북시민대책위원회.
충북도민 생명에는 관심 없는 충북도청 규탄한다.
환경과 생명을 생각하는 그런 좀 도정이 펼쳐지기를 바랍니다. 예. 잘 좀 전달해 주세요. 잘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예.